네, 안녕하세요. 빨간책입니다. 네, 이십, 이십 날이요. 이십 날 목요일, 네, 스팩 세 건이랑 네, 핀텔 상장이죠. 네, 상장 일전 주요 사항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핀텔은 참고로 우리 사주가 십만 주가 배정이 포기가 돼가지고, 네, 기간 물량으로 넘어갔죠. 네, 균등을 해서 좀 받았는데, 네, 조금 우울한 소식인 것 같고요. 네, 스팩은 세 개가 올라오는데, 한국이 경쟁률이 백사십이었고, 엔에이치가 백구십 정도 됐죠. 한화가 십팔 정도 됐는데, 특이한 건 한화 이십오가, 어, 유일하게 처음으로, 유일하게 아니죠. 처음으로 네, 일만 원 스팩으로, 다 이천 원인데 일만 원 스팩으로 올라오는 종목인데, 어, 백 주 신청한 분들은 네, 백 주씩 다 <laughs> 받았죠. 네, 어, 한 오만 원 먹겠다고 들어갔는데, 네, 손실이 날 수도 있을지 모른다는 네, 불안감이. 첫 일만 원짜리 스팩이고, 어, 삼성 스팩 칠 호도 일만 원짜리이기 때문에 어떤 모양새를 보여주지. 네, 총 주식수 네, 구백구십만 주고요. 공모가 팔천구백 원, 시가총액 팔백팔십육억. 네, 낮고 시총이 낮은데, 네, 공모가는 밴드 상단에서 결정이 됐었고, 네, 일반 배정, 기간 배정, 네, 우리 사주가 배정을 안 받고, 네, 이게 기간으로 넘어갔고요. 우리 기간 의무 보유 하역 수량은 십육 점 일사 퍼센트, 네, 이십사만 이천 주고요. 미확약이 팔십삼 점 팔육 퍼센트. 상장일 유통 가능 주식수는 이백오십팔만 주 정도 되고요. 금액으로 따지면 한 이백삼십억 정도 되죠. 상장일 유통 가능 비율은 이십오 점 구일 퍼센트, 빨조비는 영 점 육이삼. 어, 잘 모르겠어요. 네, 제가 <laughs> 흐름을 봤을 때 어떻게 갈지 잘 모르겠고, 확신도 없고, 어, 우리 사주가 실권이 낮기 때문에 <laughs> 마음은 굉장히 불안하고, 시가총액이 낮기 때문에, 어, 세력들이 들어와가지고, <laughs> 네, 힘, 형님들께서 들어와가지고 조금 끌어줬으면 하는 마음이 있고요. 사실상. 어, 금리 인상이 결정되고 나가지고, 네, 시장이 조금 안정세를 찾아가는 듯한 느낌인데, 네, 참고로 스팩들 확약이 한국 제십일 호 스팩이죠. 네, 미확약이 삼십일 점 구 퍼센트, 어, 확약이 육십팔 퍼센트 정도 되고요. 한국 제십일 호 스팩이. 배정은 사십일 주 정도씩 받았고, 네, 하나금융 이십오 호 스팩은 백 주 이상 백이십육 주 정도, 백이십칠 주씩 네, 배정을 받았고요. 균등이. 네, 확약 여부는 받지 않아가지고 미확약 백 퍼센트로 나오는 거고요. 하나금융 이십오 호 스팩입니다. 네. 네, 엔에이치 기업 인수 목적 이십사 호조 나무 멤버스 회원들은, 어, 이십오일까지, 이달 이십오일까지 네, 수수료가 면제되기 때문에 대부분 이십칠 주, 이십팔 주 정도 배정이 받았고요. 미확약은 사십삼 점 칠오 퍼센트, 확약이 오십, 한 육 퍼센트 정도 되는 거죠. 그렇게 뭐, 네, 스팩들은 확약이 그렇게 크게 의미가 없고, 최근에 뭐 이천백 원 이하로 많이 내려와 있기 때문에, 어, 시가를 얼마나 보여줄지는 잘 모르겠는데, 일단은 뭐 저 같은 경우에 수수료 없는 계좌 위주로 다 청약을 했고요. 참고로 스팩들 공모 규모가 한화 십일 호가 백억이었고, 한화 이십오 호가 사백억, 엔에이치가 팔십육억이죠. 어, 상장일날 좀 담는 거는 저 같은 경우에 지양을 하고요. 당분간 스팩은, 어, 일단 뭐 수수료 내고 수수료 없는 거 위주라고, 수수료 낸다 그래도 좀 많이 배정을 받아가지고, 어, 한 삼천 원, 이천 원 정도 수익이 남는 거는 그냥 뭐 청약하는, 가볍게 청약한다는 느낌으로 네, 청약하고 있습니다. 어, 배정받은 분들 내일 매매 잘 하시고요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